여러분, 오늘 본문의 비유는 또한 제자들에게, 다시 말하면 요한 이 누가복음 15장에서 하신 세 가지의 비유, 한 죄인 하나가 회개하고 돌아오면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보다 더 기쁘다고 말씀하시는 주님. 정작 바리새인과 서기관은 자기네들이 하나님을 잘 믿고 있고 자기네들은 죄와 상관없이 의롭게 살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그들은 정말 완전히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잘 못 믿고 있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잘 믿는 것인데, 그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전혀 몰랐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전혀 모르는 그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조금 더 지나가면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한다, 그리고 사람들에게서 칭찬받는 걸 좋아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리새인들은 이 세상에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이 세상에서 부귀와 영화를 누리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게 저들의 관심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은 그걸 지적해주고 그걸 깨닫게 하시고 그것을 돌이키게 하시려고 말씀을 주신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이 옳지 않은 청지기, 이 회사 돈을 횡령한 청지기, 이 청지기 얘기는 예수님께서 왜 꺼낸 것입니까? 자, 봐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온갖 편법과 권모술수와 온갖 불법을 다 동원해서 자기가 먹고 살기 위해서 저렇게 아둥바둥하고 있는데 너희들은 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알고 있고 믿고 있는 너희들인데, 너희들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상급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복을 누리기 위해서 지금 뭐 하고 있는가? 무슨 관심을 가지고 있는가? 얼마만큼 지혜를 모으고 있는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얼마만큼 너희들은 헌신하고 투자하고 씨를 뿌리고 봉사하고 충성하고 있는가? 이걸 묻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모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모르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그저 자기가 잘 되고 자기가 높아지고 자기가 부귀와 영화를 누리는 것이 최고의 목표입니다. 그걸 성공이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부자를 두려워하고 부러워하고 성공한 사람들을 부러워합니다. 연일 방송에서는 그런 사람들이 나와서 이렇게 하면 성공할 수 있다고 하는 얘기를 수없이 유튜브상에 또는 TV에 언급되고 있습니다. 근데 주님은 잠시 사는 이 세상, 잠시 사는 이 세상, 썩어져가는 물질을 위해서도 저렇게 지혜를 동원하고 저렇게 몸부림을 치고 있는데 너희들은 영원한 것을 위해 살고 있지 않는가? 여러분에게 누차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우리가 모세가 말한 대로 70이고 강건하면 80이라고 그랬습니다. 에이, 그래도 지금은 평균 연령이 80세가 넘고 그리고 90살, 100살 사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수두룩한데 뭘 그런 소리냐. 에이, 성경 우리 시대 안 맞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75세의 생존율이 몇 프로라고 그랬죠? 75세의 생존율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54%입니다. 75세에 태어난 사람이 75세에 가면 반이 죽어나갔어요. 80세, 아니, 툭 하면 80세 산다고 생각하죠. 그래도 80세까지는 버티지 생각하지요. 천만의 말씀이요. 80세는 30%입니다. 생존율이 30%입니다. 85세가 13%입니다. 90세가 3%입니다. 여러분, 90세 이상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 3%, 100명 중에 3명이 살아있는 겁니다. 그럼 인생이 얼마나 짧아요. 이 짧은 인생을 살기 위해서, 썩어져갈 육체를 위해서 저렇게 세상 사람들은 물불 안 가리고 온갖 열정을 다 쏟아붓고 있는데, 너희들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알고 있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믿고 있는 너희들인데, 너희들은 그 영원한 나라에서 복받기 위해서, 영원한 나라에서 상급을 받기 위해서, 면류관 받기 위해서 무엇을 하고 있는가? 어떤 관심을 가지고 있고 얼마만큼 너희들이 정말 충성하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있는가? 이걸 묻고 있는 겁니다.
주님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의 메시지를 던져주고 계십니다. 아주 구체적으로 두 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우리의 삶의 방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가지가 뭘까요? 굉장히 궁금하지요. 오늘 첫 번째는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어라. 그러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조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주님이 이 불의한 청지기 예화를 보여주시면서 주님이 답을 주신 첫 번째 답이 뭐냐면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해가 되십니까? 안 되십니까? 우리 장로님, 맨 앞에 계신 장로님들 이해가 되십니까? 안 되십니까? 안 되지요. 그렇죠? 될 수가 없죠. 그러면 예수님의 말씀이 이 불의한 청지기처럼 회사에서 횡령하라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회사 돈 도둑질 하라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아니면 도박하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번 돈 가지고 공짜 돈 생기면 그걸로 친구를 사귀라, 그 말입니까? 아닙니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런데 물질이라는 게 뭡니까? 이 세상의 물질, 우리가 말하는 돈 뭡니까? 이 돈이라고 하는 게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게 해요. 탐욕 있게 만들어요. 그리고 시기 질투하게 만들어요. 이 돈 때문에 싸워요. 돈 때문에 죽여요. 돈 때문에 강도짓하고요. 돈 때문에 도둑질하고요. 돈 때문에 원수지고요. 그래서 이 돈이라고 하는 걸 별로 선하게 보이지 않습니다. 돈이라고 하는 거, 재물이라고 하는 거 탐탁치 않게 봅니다. 옛날 선비들은 집안이 새서 바가지를 놓고 물을 떨어지는 물을 받고 있어도 공부하고 있는 그 선비들은 이렇게 돈의 탐욕에 어두워서 돈 때문에 그 영혼을 팔아먹는 사람들을 많이 보니까 선비들이 돈을 탐하는 건 죄라고 여겼습니다. 이 돈이라고 하는 게 탐욕의 수단이 되고 모든 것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이 세상의 육을 가지고 사는 동안에 물질을 영적으로 보면 깨끗하게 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불의의 재물이란 세상의 물질을 가리키는 겁니다. 잘못된 방법으로 돈을 벌라는 게 아니라 불의의 재물이라고 하는 자체는 세상의 물질을 가리켜서 불의의 재물이라고 불렀던 겁니다. 여러분, 이 부분에 오해가 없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는 말은 이 세상의 물질로 친구를 사귀라는 뜻입니다. 그럼 친구를 사귀어라. 여러분, 친구를 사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돈을 <laughs> 써야 돼요. 돈 안 쓰고 안 돼요. 밥 사줘야 되고, 그렇죠?
커피 사야 되고 뭔가 그래야 돼요. 근데 여러분, 우리 주변에서 보면 아주 구두쇠들이 있어요. 얄미로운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두 번, 세 번 얻어먹었으면 한 번쯤은 사야 되지 않습니까? 아무리 가난해도 두 번, 세 번 얻어먹었으면 한 번쯤은 사야 돼요. 근데 자기 순서가 되는데도 요리 빼고 저리 빼고 안 내는 사람들 보면 얄미워요, 안 얄미워요? 아, 여러분은 안 얄미롭구나. 저는 조금 얄미롭더라고요. <laughs> 여러분 어때요? 어떤 사람들을 보면 자기가 안 사도 되는데 자꾸 중간에 나서 자기가 자꾸 낸다고 그리고 자꾸 내요. 자꾸 내고, 그리고 안 해도 되는데 뭘 이유 없이 선물도 자꾸 갖다 주고, 아 이거 좋은 거 생겼다고 같이 나눠 먹자 그러고. 여러분 이런 사람들 주변에 있으면 그 사람 좋아요, 나빠요? 좋아요, 싫어요? 네? 가깝게 지내고 싶어요? 멀리 지내고 싶어요? 이게 서너 번, 다섯, 여섯 번 얻어먹고 한 번쯤은 사야 되는데 뺀질거리고 안 사고 오면 가져가려고 그러고 뺏어가려고 그러고 뭔가 달라고 그러고 이런 사람 보면 사귀고 싶어요? 안 사귀고 싶어요? 안 사귀고 싶죠. 안 사귀고 싶어요. 무슨 말입니까? 친구를 사귀라. 이 세상의 물질로, 하나님이 주신 물질, 그 물질로 뭐 해라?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으라는 것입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게 뭐예요? 이웃에 대한 배려와 그리고 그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돕고 그들과 함께 즐거움을 나누고, 여러분 인간관계에서 물질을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인색하게 살지 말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시대는 어떻습니까? 이기주의 시대입니다. 자기주의 시대입니다. 다른 사람이 흥하든 말든 관계없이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나만 여행 가고 나만 즐기면 되는 세상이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의 모습입니다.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이 짧은 세상 사는 동안에 하나님이 주신 물질, 이 세상의 물질로 사람과 사랑을 나누라는 것입니다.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동창들 모임이든지 이웃 모임이든지 또는 뭐 직업 때문에 모인 사람이든지 여러분이 모이는 곳에 그저 돈 쓰기를 좋아하고 대접하려고 그러고 배려하고 힘들 땐 찾아와서 같이 위로하고, 여러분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아무도 관심 없는데 찾아와 가지고 얼마나 힘드냐고, 그리고 밥 먹자고 해장국이라도 같이 먹고 힘내라고, 여러분 이런 사람이 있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얼마나 든든합니까? 그런 사람이 하나가 아니고 그런 사람이 내 주변에 여기저기 여기저기 내 주변에 포진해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그 삶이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인색한 사람들, 그저 다른 사람 비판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정죄하고, 그리고 아주 인색한 사람, 그런 사람들 주변에 있으면 사귀고 싶습니까? 사귀고 싶지 않죠. 그런 세상은 어떻게 됩니까? 점점 점점 문을 닫고 너와 나는 관계없는 세상이 돼버리고 맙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이 하나님 주신 물질들, 이 세상의 물질들을 너만을 위해 살지 말고 나눠라, 나눠라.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 계산하지 말고, 계산하지 말고. 저 사람이 나한테 결혼식에 부조 안 했다고 해서 나도 안 해. 그런 마음 가지지 말고 너는 주어라. 어려운 곤경에 처해 있는 사람 있으면 계산하지 말고 줄 수 있을 만큼 줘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이 불의한 청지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물질관을 심어주고 계시는 겁니다. 이 물질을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모으는데 또는 자기만을 위해 사용하는데 사용하지 말고 나누라, 사랑을 실천해라, 교제하고 돕고 섬기고 대접하고 사랑하는 일, 이 일을 위해서 세상의 물질을 사용하라고 권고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사용하고 계셨습니까? 이제 여러분, 오늘 우리 주변 사람들과 여러분과 관계하는 사람들과 여러분들이 사랑을 실천하는데 물질을 통해서 사랑을 실천하고 대접하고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설사 그런 사람 열심히 돕고 또 어떤 사람들은 사업에 망하거나 또는 그 물질로 큰 곤경을 당할 때, 그럴 때 계산하지 않고 정말 그들을 지원했다면, 그래서 그가 마침내 일어났다면, 여러분, 이 도와준 사람이 정작 어려움이 돼서 그 관계가 바뀌어져 버렸습니다. 상태가 바뀌어졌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그 도움받은 사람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를 향해서 그도 역시 큰 힘을 쓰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그랬습니다. 아마 내가 도와준 사람이, 내가 도와주지 않았으면 일어설 수 없는데 내가 도와준 사람이 크게 성공해서 사업에 성공을 했다고 치십시다. 근데 정작 내가 망했다 치십시다. 그 사람이 집 한 채라도 줄 수 있는 마음이 없었겠습니까? 땅 한 자락이라도 줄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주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대접하고 섬기고 살아가고 또 나누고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 불의한 청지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주님의 마음은, 두 번째 말씀은 10절로 12절의 말씀, 13절의 말씀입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곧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자, 두 번째로 주신 말씀. 첫 번째는 하나님 주신 물질, 이 세상의 물질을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데 써라. 두 번째는 하나님 앞에 주님이 주신 물질이 하나님 앞에 충성되게 써라 하는 말씀을 주고 있는 겁니다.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된 자는 된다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주님이 지금 우리에게 주신 건 작은 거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질이라고 하는 건 작은 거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실 것은 어마어마하게 크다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여기서 말하는 불의한 재물은 뭐라고요? 이 세상의 물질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세상 눈에 보이는 물질에 충성하지 않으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지금 한시적인 삶을 살고 있습니다. 짧은 세월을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갈 것입니다. 거기가 종착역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이런 비유를 주셨죠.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 종 열을 불러가지고 은화 열 므나를 주면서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해라 그랬습니다. 자, 이렇게 장사하라고 나눠줬는데, 그런데 왕이 와가지고 이제 왕이 돼서 왔는데 계산하자 그랬더니 난 10개를 남겼습니다. 난 5개를 남겼습니다. 난 2개를 남겼습니다. 그래? 그럼 너는 10고을을 다스려라. 너는 5고을을 다스려라. 너는 2고을을 다스려라. 저는 땅속에 묻었다 가지고 왔습니다. 있는 것도 빼앗아서 저 10개 있는 그 사람에게 주어라. 그랬더니 아, 그 사람이 이미 넉넉합니다. 그래도 아니다. 없는 사람 없는 사람 뺏어서 있는 사람에게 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가난한 사람 것을 빼어서 주라는 게 아니라 나누어 주었는데 나눠준 것을 가지고 충성하지 않았기 때문에 열매를 남기지 않아서 주님은 있는 것까지 빼앗긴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이 이러한 유의 말씀은 수없이 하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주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사건이 무슨 사건이냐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돈을 좋아한다. 그리고 세상에서 인성받는 걸 좋아한다. 그 말씀을 하시면서 이어서 주신 말씀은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입니다. 이 부자와 나사로, 이 부자는 얼마만큼 부자였습니까? 오늘 성경 말씀 보니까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색 옷은 왕이 입는 옷입니다. 돈 많은 사람들이 입는 옷이고 고운 베옷을 입었다고 했습니다. 날마다 호화롭게 지냈다고 했습니다. 여행 가고 맛있는 거 먹고 우리들 말로 표현하면 원 없이 사는 거지요.
근데 여러분, 그 집의 대문에 나사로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사로라고 하는 사람은 지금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어쩌다가 가난하게 됐는지 그 전후 모든 말씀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나사로라고 하는 사람 지금 부자의 대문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그리고 헌데를 개들이 와서 핥습니다. 누가 봐도 이 부자는 성공자고 누가 봐도 이 나사로는 실패자입니다. 그런데 둘 다 죽었습니다. 그렇지요. 모든 사람은 죽지요. 주님 앞에 갔는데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고 부자는 저 지옥에 떨어져서 지옥불 때문에 고통스러워서 저 나사로가 물 한 방울을 손끝에 묻혀서 내 혀에 떨기게 해달라고 그렇게 요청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비유를 주고 계십니다. 무엇입니까? 부자는 자기를 위해서는 떵떵거리고 호화롭게 살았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는 아무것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나사로는 그의 삶이 인정받은 삶이었습니다. 그 증거는 그가 이름이 있다는 것입니다. 부자는 이름이 없습니다. 나사로는 이름이 있습니다. 지금은 가난하게 되었고 지금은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지만 그는 이미 하늘의 상급을 쌓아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기게 된 겁니다. 여러분, 부자를 이름을 밝혔다면 좀 상황이 다릅니다만은 그냥 부자 그러면 우린 부자를 그냥 통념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가 부자 돈 많은 사람이지만 그는 인간답지 못하게 살고 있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누가복음 12장에 어리석은 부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어리석은 사람, 그 사람 농사를 졌어요. 결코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에요. 지혜롭고 잘했어요. 지혜롭고 정말 때 맞춰서 잘해서 정말 평생 먹을 걸 벌어놨습니다. 여러분, 평생 먹을 걸 번다? 생각만 해도 즐겁죠. 평생 먹을 걸 벌어놨다? 이건 생각만 해도 이건 즐겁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벌어놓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야, 너 이제 고생 끝이다. 그동안 고생 많았다. 이제는 일 그만하고 먹고 마시고 즐기자. 그런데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오늘 밤에 내가 네 영혼을 취할 텐데 네가 준비한 것이 누구 것이 되겠느냐. 이와 같이 자기를 위해서 부유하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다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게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똑같은 동일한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적은 일에 충성하고 이 세상의 물질에 대하여 충성하지 않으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서 큰 일을 맡길 수 있겠느냐? 이 세상에서 하나님 앞에 충성하지 않는데 그가 어떻게 하나님의 것을 받을 수 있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감사는 구약 성경에서 낙헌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즐거워서 기뻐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가 낙헌제입니다. 이걸 자원하는 예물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말로 말하면 감사헌금입니다. 저는 제단에 감사헌금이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이 늘 감사가 넘쳐서 하나님 앞에 감사 예물이 넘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늘의 보물을 쌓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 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는 일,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전을 세우는 나가는 일, 하나님을 모신 집을 건축하는데 우리가 그 건축의 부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일에도 여러분들이 마음을 쏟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재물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시면서 드리기를 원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없는 거 억지로 드리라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드릴 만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것, 주님이 이 땅의 물질들 하나님이 주시는데 그 주시는 것들을 하나님의 전을 위해서, 건축 부채를 위해서 마음을 결단하고 하늘에 심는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무엇보다 여러분, 선교하는 일을 위해서는 아끼지 마시기 바랍니다. 선교 전도를 위해서 전도 물품을 구입하고 전도자들을 위로하고 전도자들에게 용기를 주는 일, 이 일을 위해서는 물질을 아끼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하늘에 직결된 상급을 쌓는 것입니다. 선교사님들을 지원한 것, 선지자를 공개한 것, 선지자가 받는 상급을 함께 받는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선교하고 구제하는 일을 위해서는 앞뒤 가리지 말고 여러분들이 언제라도 열린 마음으로 충성하는 것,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큰 것으로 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구제하는 일, 여러분 주변에 가난하고 병들고 아파하고 괴로워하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우울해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들 꼭 물질이 아니라도 그분들을 향해서 마음을 열고 내 시간과 몸과 재능을 뿌려가면서 그들을 섬겨나가는 것, 그것은 바로 주님을 섬기는 일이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이 세상 잠깐 너에게 사는 몸, 너에게 잠깐 쓰는 물질, 그런 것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라는 말입니다. 첫 번째는 이웃과 더불어 사랑을 나누라는 말씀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 충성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불의한 청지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교훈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마음으로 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늘의 상급을 쌓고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크게 보시고 여러분들의 삶에 복을 주시며 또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드리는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